고향으로 내려오기 전 부부는 제과점을 운영했습니다. 그냥 작은 제과점 아니고요. 누구나 아는 유명 브랜드였다는데요.
또 세계대회, 국내대회, 대회 나가서 상도 많이 타고 막 섞어놓고 막 그랬었어.
하루에 억대를 오르는데 매장에서 2천만 원, 3천만 원, 5천만 원이 보통인데 어마어마하게 오르는데 매장마다 그냥 치솟지 없어서 딱 못 나가니까.
연 매출을 딱 100억으로만 맞추자. 나름 조절하면서 일했는데 어느 날 죽음의 그림자가 찾아옵니다.
숙박검진을 하자 그랬어요. 3일을 검사를 받는데 매일 한 가지씩 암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은 대장암입니다. 내일은 유방암입니다. 모레는 갑상선암입니다.
연이어 내려지는 암 선고. 그 마음이 어땠을지 감히 짐작할 수도 없는데요. 별안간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처음에 그런 선고를 받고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고향에 돌아가서 내가 벌어놓은 돈으로 나무 하나 돌 하나 제대로 살려놓자. 딱 그 마음으로만 돌아온 거예요.
그렇게 10년을 자연 속에서 살다 보니 암이 완치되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덕분에 이제는 새로운 꿈이 생겼다는데요.
그러니까 좋은 일하고 살으라고 살려줬으니까 게으르지 말고 좋은 농사 지어야지.
<laughs>
좋은 환경 만들어야 되고.
돌아보면 어떻게 살았나 싶을 정도로 파란만장했던 지난날. 지금은 그저 나를 살린 자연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농사를 짓습니다. 얼핏 보면 유난스럽기까지 한 이 자연 사랑이 누군가 단 한 사람의 마음에 가닿길 바랄 뿐 100억보다 더 소중한 것의 가치를 알리며 살아가는 박귀심 씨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100억 매출을 올리는 제과점을 운영하다가 한꺼번에 세 가지 암 선고를 받고 고향으로 내려온 사람. 그리고 그곳에서 가꾸는 드넓은 정원과 커다란 집. 박귀심 씨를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것들인데요. 정작 그녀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따로 있습니다.
진호 씨, 진호 씨, 힘들지? 헐라요, 일 헐라요. 이것도 퇴비로 넣게 그럼 이것도 담아주세요. 밑에 것도 낙엽 있는 거.
물에 떠내려온 흙이며 나뭇잎을 쓸어 담는 모습은 언뜻 보면 청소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사실 이 모든 것은 소중한 자원.
이거를 비가 올 때 이 문을 닫아놔요. 이 문을, 수문을 닫아놓으면 여기에 모든 퇴적물이 다 내려와서 여기서 정거를 해요. 물만 넘어가고. 그러면 이제 물살이 약해진 다음에 얘를 빼요. 물을. 그러면 지금 고운 모래예요. 얘는 지금 뻘처럼 고운 모래. 아까 이쪽에는 가벼운 낙엽, 퇴비로 쓸 수 있는 것들. 이렇게 모아지는 거는 내가 다 쓸 수 있어요. 전부 다. 배수가 잘 되게끔 해서 퇴비에다 섞어도 쓰지만 잔디밭이나 물 배수가 잘 돼야 되는 곳에 자갈이고 뭐고 전부 다 여기를 가꾸면서 계속 사용을 해요. 또 왜 치우냐? 여기를 깨끗이 치워놓으면 여기다 수문을 막으면 세상에서 제일 깨끗한 1급수 호수가 나와요. 아이들이 내일 온다 그러면 오늘 청소를 싹 해놓고 미꾸라지 5만 원어치만 사서 넣어두면 수십 명 행복하고 소리 지르고 함성 나고 난리지.
친환경이나 유기농 같은 농사법처럼 굳이 이름을 붙인다면 자연농이라고 할까요? 굳이 뭘 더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가장 자연적인 것이 가장 좋은 것이라고 귀심 씨는 믿습니다.
여기를 처음에 터를 잡고 보니까 이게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가 다 차버려 있었어요. 여기까지가 다 차버린 곳이에요. 이게 가득 퇴적물로 포크레인하고 덤프를 장비를 다 대가지고 저 위에 산으로 다 올린 거예요. 그래서 내 집에 가까이 있고 흐르는 물이 있으면 얘를 이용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에 여기를 만드는 거예요, 다.
귀심 씨의 농장에서라면 자연에서 나는 모든 것들은 버릴 게 없습니다. 사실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게 대부분 일면 귀찮기도 합니다. 귀찮고 힘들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그런 수고를 들이는 이유가 있죠.
여기에 풀은 100% 다 약 한 방울도 안 들어가 있는 내 풀만 온 거예요. 이렇게 풀이 오면 이후에 뭐를 줘요? 지금 방금 우리가 퍼왔죠? 얘네들을 여기다 고루고루 계속 얹어줘야 돼요.
이렇게 놔주면 얘는 수분도 있고 여기에는 미생물이 또 많이 있어요. 얘는. 그러니까 같이 풀을 썩혀주는 거예요.
흙과 나뭇잎, 미생물과 수분, 햇살과 바람, 그리고 시간의 힘까지 더해져서 자연 그대로의 퇴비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이거는 퇴비가 다 된 퇴비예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담아서 작물을 심으면 약이나 이런 게 필요 없다고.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훨씬 효율적이고 미친 짓을 하는 것 같지만 현명한 짓을 한다고 봅니다. 자연 속에, 저 산 속에서 나는 거나 내 땅에서 나는 거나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냥 자연 채취하느니 내 집에서 놓고 자연 채취해 먹는 거. 예, 그것만 바라는 거. 그러니까 산에서도 잘하는데 안 될 건 뭐가 있겠나. 욕심 때문에 안 된다고 할 뿐이다. 근데 내가 조금만 도와주면 산보다는 잘 되지. 답은 딱 그거예요. <laughs>
답이 정해져 있다고 해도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이건 음식물을 지금 먹고 남고 설거지를 하고 나머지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모아지면 이게 저희 액비통이에요. 이렇게 먹이를 줘야 돼요. 얘네들한테도 계속 풀을 썩혀야 되니까. 그러니까 풀을 썩혀주기 위해서 액비통을 만든다고 보시면 되고, 풀이 썩어주고 나면 흙으로 돌아와 주니까 이렇게 이 만드는 흙들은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물도 잘 통하고 바람도 잘 통하고 뿌리도 잘 내리고.
흙만 좋아도 농사짓는 일의 반은 수월해집니다. 그 흙으로 마늘을 심는 중.
마늘 쫑에서 피어버린 그 씨가 있어요. 그것을 저희는 심어요. 이게 저희 마늘 씨예요. 이거를 심느냐, 얘를 심어요, 원래는. 근데 저희는 얘를 심어가지고 얘를 만들어내요. 얼마 동안? 3년 만에.
양손에 올려놓고 보니 크기가 확연하게 비교되는데요. 일부러 이 작은 씨앗을 심을 필요가 있을까요?
올해 심어서 내년에 수확하는 얘는 자연을 얼마나 얻어먹었겠어요. 이 좋은 공기 속에 그 많은 보약을 못 얻어먹었어요. 쟤는 어마어마한 보약을 얻어먹고 자연의 기운을 다 머금고 나오는 게 얘예요. 1년에 돌아오는 마늘은 모든 마늘 농장에 다 여쭤보세요. 한없이 약을 주면서 비율을 맞춰주면서 성장을 강제로 시켜요. 먹고 사는 먹거리의 목적, 약을 제조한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약을.
흔히 일년 농사라고 말하지만 귀심 씨의 생각은 다릅니다. 그저 먹거리가 아니라 약을 만든다는 마음으로 짓는 농사. 조금 더 긴 시간만큼 그 많은 자연의 기운을 담으면서 마늘은 여물어 갈 겁니다.
내 모든 물건은 약이에요. 버릴 수도 없고 아까워서 어디다가 어떻게 쏟아버리면 죄받아요. 그 정도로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몸을 살리기 위함으로 내 먹거리를 나섰던 거니까, 나처럼 농사지어지고 못 대주면 다 죽어버리죠. 다 죽어요. 진짜 굶어 죽지요. 그러니까 그런 세계는 그런 세계가 있고 내 세계는 내 세계가 있는 거지. 그러나 모든 분이 와서 뭐를 하나를 먹어보고 하나를 가져도 최고로 좋다는 소리는 들어야지 본전이 나오죠. 딱 그거예요.
귀심 씨는 사계절이 늘 바쁩니다. 자연이 쉬지 않고 작물을 키우는 덕분이죠. 아무리 넓은 땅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전부 고사리예요. 고사리 보이죠? 다 고사리. 취하고 고사리하고 두릅하고.
제과점에 다양한 종류의 빵이 있는 것처럼 귀심 씨 농장에는 작물도 참 다양합니다.
네, 정점에 왔습니다. 버섯들.
사업을 하면서 배웠습니다. 아무리 잘 나간다 해도 변화를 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 그래서 귀심 씨는 농사도 다양한 작물에 도전하고 배우고 또 추려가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여기에 이제 임산물을 채취하기 위해서 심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 나무를 여기서 다 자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종균 박아놓고.
좋은 환경 덕분일까요? 아침 이슬 먹고 소슬바람 맞고 가을 햇살 머금으면서 버섯도 잘 자랐습니다. 자연이 살린 것이 비단 버섯뿐일까요? 자연의 가장 큰 수혜자는 귀심 씨 자신. 이 자연으로 들어온 덕에 그는 새로운 삶을 얻었습니다.
나무야, 해가 왔으니까 지금 물을 끌어올리니, 영양제를 끌어올리니 오르고 내리고 바쁘겠다. 바빠요. 얘도 지금 바빠. 지도 살아야 되니까. 저는 이제 부정맥이 있어가지고 심장이 가장 또 안 좋은 중에 하나였는데, 심신을 여기 와서 이렇게 장호흡을 하고 푹 쉬고 푹 내려쉬고, 누가 부를까 누가 빨리 오라고를 할까, 그냥 하염없이 이렇게 있다가 가면 몸에 기운이 싹 솟는 기분이고 발걸음도 가볍고 마음도 가볍고 살고자 하는 의욕도 엄청 강해요. 그럼 괜찮아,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아졌네, 그래 가자, 잘 있어. 또 그리고 가요.
13년 전 귀심 씨에게 다른 길은 없었습니다. 그저 고향의 품에, 자연의 품에 안기는 것뿐. 그리고 그 실낱 같은 희망은 기적적인 완치로 이어졌습니다.
3일을 검사를 받는데 매일 한 가지씩 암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은 대장암입니다. 내일은 유방암입니다. 모레는 갑상선암입니다. 그러니까 하나 수술을 해주고 6개월 있다가 하나 하고 또 6개월 있다 하나니까 1년이 걸려요. 그래 처음에 그런 선고를 받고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고향에 돌아가서 내가 벌어놓은 돈으로 나무 하나 돌 하나 제대로 살려놓자, 딱 그 마음으로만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오두막 하나 지으려고 왔어요. 살아야 되는 흙으로 흙집 하나 지어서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근데 이렇게 커졌어요.
암투병 중에 선택한 귀농. 살기 위한 유일한 선택지였습니다. 그렇게 고향 땅에 집을 짓기 시작했죠.
여기 집을 목재로 지었어요. 목재로 다 해놓고 흙벽돌과 안에 또 흙벽돌, 이거는 구운 흙벽돌이었고 안에 생 흙벽돌하고 같이 칠하면서 정말로 내가 흙 움막 하나를 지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고 집을 지으면서 그냥 콘크리트 옹벽에 실크벽지에 대리석에 멋있죠. 근데 그건 아무 필요가 없더라고요. 숨을 쉬어야 되고 내 온도를 맞춰줘야 되고, 밖이 더우면 안에는 시원하고 밖이 또 추우면 안에는 따뜻하고, 언제나 온도를 일정하게 잡아주는 게 자연 소재로 집 지은 거, 이거를 참 잘했다 하는 별 5개를 받을 수 있을 정도로 혼자서 감사하게 생각해요. 혼자서 평을 하면서.
귀심 씨에게 필요한 건 보기에 멋지고 화려한 집이 아니었습니다. 살기 위해 내려왔으니 사람을 살리는 집이 필요했죠. 드넓은 정원 역시 그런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처음엔 사과밭을 과수원이라도 하고 수입을 잡아볼까 하고 덤볐는데 새들 때문에 견딜 수가 없어서 기왕에 내가 고생을 하면서 살면서 돈을 못 벌을 바에는 그냥 나라도 넓은 잔디밭 가지고 넓은 자갈밭을 가지고 큰 나무 정자 밑에서 황홀하게 살아봤으면 좋겠다는 목적으로 그냥 정원으로 돌아가 버리게 되는 겁니다.
보기에만 아름다운 건 아닙니다. 정원 역시 자신의 신념대로 약 한 번 치지 않고 오롯이 자연의 힘으로 키우는데요. 덕분에 이곳에서 나는 모든 것들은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귀심 씨를 살린 1등 공신 중 하나가 바로 먹거리죠.
이거 약 안 해요. 그래도 진딧물 같은 거, 벌레 같은 거 아무것도 없어요. 땅이 건강하고 좋으면 걔네들을 받아들이지를 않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얘네들을 허약하게 만들어버리면 그때부터 다 덤비는 거지. 근데 땅이 살리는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금방 되지는 않아요. 얘도 지금 그 냇가에서 그 퇴적물 그대로 올려다가 심은 거 여기 전 밭은 다.
귀심 씨가 지킨 자연이 귀심 씨를 살렸습니다. 약과 다름없는 채소가 가득한 건강 밥상. 마주 앉은 사람은 남편 박찬회 씨입니다. 100억 매출을 올리는 큰 사업체를 경영하면서 남편이라고 왜 스트레스가 없었겠습니까? 몇 년 전 먼저 귀농한 아내를 따라왔죠.
백화점 매출이라는 게 매일 그렇게 오르는 건 아니에요. 대목대가 돼서 오늘은 1억 3천 올랐다, 오늘은 1억 5천 올랐다. 그래도 피크타임이 일주일에 불과해요. 그래봐도 하루에 이제 한 달 매출 한 15억 올랐네. 그러면 최고로 많이 오른 거죠. 대목대가. 근데 또 안 되는 달은 계속 사람 피를 말리면서 또 가죠. 몇 달은. 그러니까 그걸 희열을 느꼈다고 볼 수는 없는 게, 전국의 매장에 이렇게 해놓고 얼마 얼마 올랐다. 들어와야 될 돈이 얼마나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고작 이거다 하는 생각이지 넘친다는 생각은 진짜 참 하기 어려워요. 사업이라는 건 그래요.
귀농 이후 남편이 농장에서 매일 챙기는 즐거운 일과가 있답니다.
이 지금 파란 게 전부 다 닭 빌라. 다가 아파트예요. <laughs> 이렇게 한 데서 키우는 게 아니고 하우스를 하나씩 해서 20몇 개를 지어놨어. 한 동에 10마리 내외로 해서 조금씩 자유롭게. 그리고 낮에는 쫙 풀어서 지금 여기가 녹차밭인데 그냥 여기서 방목하는 거지. 예.
밥 먹을 시간이라는 신호. 척하면 착 알아듣고 모여듭니다.
구구구구 밥 먹어라. <laughs> 하도 관리하는 게 많으니까 나는 이거 닭을 키워가지고 닭 유정란 뽑아가지고 과자 만들 때 쓰는 거지. 빵 과자 만들 때 거기 넣으려고. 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계란 거들어오고 오는 길에 이제 밥도 주고 계란도 걷고 이렇게 하는 거지. 자, 먹어라. 밥 먹어라. 오늘은 <laughs> 알이 2개뿐. <laughs> 그래도 모질랐나 보지. 더 달라고 맨날 들러붙어. <laughs>
30년 넘게 빵만 만들던 제과명장에게 귀농은 색다른 재미를 안겨줬습니다.
아이, 정겹지. 왜냐면 이제 매일 보고 매일 이렇게 이제 정이 드는 거지, 이게 동물들이지만은.
닭도 돌보고 달걀도 얻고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시간입니다. 우리나라 제과 명장 1호로 선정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이 있었을까요? 포기하고 산 것들도 많았습니다.
이 집에서 10년, 두 번째 집에서 10년, 세 번째 집에서 10년, 30년을 했어요. 자연에 나와가지고 꽃이 피고 단풍이 들고 이 자연이 멋있음을 30년 후에 사업을 한 다음에 알았어요. 이 사람을 만나고 알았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 일에 묻히다 보니까 그런 걸 못 느꼈다. 이제 그 정도로 열심히 벌었다는 얘기죠.
오로지 자연의 힘으로 농사를 짓는 귀심 씨의 농사법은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제 서로 농사 짓는 방법이 다 달라요. 근데 여기 오신 건 내가 하는 거를 보러 오셨잖아요. 풀이 잘 자랄 때 얘를 뽑으면 퇴비할 게 밥이 없어요. 그래서 풀이 충분히 커준 다음에 뽑으면 밥이 엄청 많아요. 얘는 완벽하게 만들어진 흙이에요. 얘는 한번 이제 흙 하시는 분들 여기 한번 손대고 맡아보시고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맞아요, 좋아요. 저희는 임실군 귀농귀촌 협의회에서 왔는데요. 이제 12개 읍면의 각 지회장들하고 우리 귀농귀촌 역량 강화 교육 차원에서 이렇게 왔습니다. 네. 주변에 있는 그 어떤 퇴비나 이런 자원들을 그대로 활용하셔서 자연을 순환시키면서 거기에서 내가 필요한 만큼 어떤 농산물을 생산해내시는 방법이 우리가 앞으로 나가야 될 농업의 방향 아니겠어요? <laughs> 네.
바게트를 칼도 있고 도마도 있으니까 잘라 드시든지 이렇게 쪼개서 드시든지 싸우실까 봐 한 분이 한 개씩 드시면 돼요.
제과 명장이 만든 귀한 빵을 먹으면서 배움을 나누는 시간. 귀심 씨는 자신의 신념을 전합니다. 꼭 이게 옳다라는 주장은 아닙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알려야 하지 않을까요? 농약도 세제도 샴푸도 쓰지 않으면서 자연을 지키는 삶.
기분이 안 좋으셨으면
귀심 씨는 자연에서 받은 생명에 이렇게 보답하고자 합니다. 가을볕이 더없이 좋은 날, 마지막 남은 벼를 추수하기로 했습니다. 늘 농장 일을 도맡아 해주시는 마을 분들이 나섰죠.
여기가 저희 논이에요. 논. 여기 지금 이 땅에는 10년이 다 돼가는데요. 한 번도 비료 넣지 않고 농약 넣지 않고 그냥 자체적으로 나는 이 볏짚만 넣고 갈아주고, 그러니까 뭐 비료가 나쁘다 또 약이 나쁘다 꼭 그런 것만은 아닌데, 그게 결국 이 식품으로 돌아와서 우리 입에 다 우리가 복용하는 거예요. 몽땅 다. 그러지 않고 해보자 해서 농사를 해봤어요. 그런데 그래도 되더라고요. 양은 적게 나오고 안 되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그거를 기대하고 땅이 얼마만큼 잘 살아서 병을 하지 않나를 봐요. 근데 전혀 지금 어떤 논밭에도 병은 하지 않아요. 그러면 땅 힘이 단단하게 살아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희망적이에요. 맨날 고생을 해도.
쉽고 편하고 빠른 길 대신에 조금 더 먼 길을 돌아가는 중입니다. 내 몸으로 직접 느끼고 깨우쳤으니 옳다고 믿는 그 길을 걸어갈 수밖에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도 해야 되고 아는 걸 전달해야 되고, 내가 90살이 됐을 때는 아이들이 오면 곤충하고 놀고 식물하고 놀고 아름다운 할머니가 돼 있어야 돼요. 충분히 알고 배워서 학교 학습을 같이 묶어줘야 되는 게 우리나라의 지금 정책인데, 정책에서 좋은 조건만 돼서 장소만 가져도 안 돼서 기술적인 걸, 그래서 지금 산림자원학과에 가니까 너무 내가 잘 왔다고 감사해요. 사람들이 몰려와서 할머니 이것 좀 알려주세요. 할머니 이것 좀 해주세요. 할머니 우리 데리고 어디 좀 가주세요. 나는 그러려고 준비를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꼭 할 거예요.
한 번에 세 가지 암을 선고받았지만 어쩌면 그건 이제 다른 삶을 살아보라는 계시였는지도 모릅니다. 덕분에 뒤늦게 공부에 대한 열정을 불태우고 새로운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나를 치유해준 자연 앞에 부끄럽지 않게 자연을 지키고 그 소중함을 알리는 고호백발 할머니 할아버지로 그렇게 아름답게 나이 들어갈 겁니다.